피지컬은 브론즈 4치고는 <laughs> 사실 말이 안 됩니다. 굉장히 잘하십니다, 이거. 이 정도 피지컬이면은 진짜 에메랄드는 달아요. 굉장히 쉽게. 브론즈 4 관전 피드백 진행해 보도록 하죠. 일단 한 가지 말씀드리면은요, 게임을 시작하고 이쪽으로 가셔가지고 여기서 여기 와드를 박으세요. 상대가 설레든지 선블루인지 확인해야 되거든요. 오, 케인이 무조건 선칼 부일 거라 해가지고 와드 안 했다고요? 잘하셨습니다. 그러면은 그것도 있습니다. 상대 케인이 그 날빌 동선을 짤 수도 있거든요. 이쪽으로 몰래 들어와가지고 님 걸 뺏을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전략을 좀 파헤치려면은 뭐 top 보고 여기를 좀 봐달라고 한다든지. 아, 근데 그건 사실 대처법이 없습니다. 그냥 당해야죠 뭐. 이런데 와드 박을 수도 없고 이쪽으로 넘어올 수도 있어가지고. 그리고 칼날부리를 먹고 돌거북을 먹고 레드를 먹으세요. 이거 기억해 두시고. 순서. 응? 뭐야, 강타 어디 갔어? 선강타 쓰지 마세요. 선강타 쓰는 버릇 안 좋습니다. 진짜 혹시 몰라요, 진짜. 이런 거 버릇되면은 언제 한번 크게 사고 납니다. <laughs> 그 top 있죠? 칼 대 칼 아니면 이런 거 하지 마세요. 막 진짜 100%고 막 3캠 먹고 막 top이 막 피오라 대 리븐 이런 구도가 아니면은 막 자크 대 모데 이런 구도면은요, 굳이 막 이렇게까지 하지 마세요. 이거 손해입니다. 그렇게 막 2등 아니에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자크가 존나 못하긴 했습니다. 근데 그래도 안 하는 게 낫다는 거죠. 자크가 3레벨이면은 좀 더 괜찮았을 것 같다. 오, 야, 이거 그새 이거를 맵으로 보신 다음에 바로 판단하셨네. 좋습니다. 상대팀은 개빨리 오고요. 이거는 별로 안 좋았네요. <clears throat> 왜냐? 라인이 좀 당겨지고 있었어요. 이 정도 위치면은 르블랑이 먼저 오기가 좀 힘듭니다. 이건 안 가시는 게 나아요. 이런 거 할 때 라인 상황을 좀 보셔야 돼요. 님이 여기까지 딱 들어갔어. 르블랑 위치 보세요. 오리아나 보이지도 않죠? 이 직전에 알아야 됩니다. 자라라라 와드 받고 가야지. 이때 맵 보세요. 누가 먼저 오겠습니까? 오리아나가 먼저 오는 게 높죠. 이때 빼야 돼요 그냥.
르블랑 비에고의 강점을 살려야 하지 않나고요? 그거를 지금 당장 이 르블랑님한테 강의해드리기에는 처음 만났잖아요. 그냥 팀의 행동에 따라서 행동하는 게 낫습니다. 이 둘이면은 무조건 이제 이득 봐야 되는데 이런 거 없어요. 그냥 이 새끼가 안 움직이면 못하는 거예요, 롤은. 근데 만약에 님이 아니야, 비에고 르블랑 구도면 이득 봐야 돼, 이런 마인드로 게임하면은요 정신병 걸려요. 절대 그런 챔피언적인 그런 건 없고요. 그냥 팀이 안 오면 못하는 거고요. 팀이 할 수 있으면은 하는 겁니다. 그게 끝이에요. 그건 어디 챌린저에서나 나오는 그런 거예요. 정글러는 팀이 어떻게 하느냐가 되게 중요한데, 그 챌린저나 대회는 팀이 오너, 막 팀이 무슨 뭐 페이커, 뭐, 에? 초비 뭐 이렇잖아요. 근데 여기는 이 새끼 뭡니까? 원 갱스터예요. 대회에선 미드가 페이커인데요. 님 미드는 원 갱스터라고요. 원딜은 분노하는 아이언입니다. 페이지 아니에요. 이런 친구들 데리고 챌린저식 플레이하면 절대 안 됩니다. 지금 이 플레이도 사실 뭐 하는 건지 모르겠습니다. 이거 뭐야 이거. 케인이 시간 버리고 있죠? 케인이 시간 버리고 있죠. 이러면 냅두세요 그냥. 케인이 시간 버리고 있어. 그러면은 야, 너의 그 시간 버리는 거 허투루 쓰지 않게 해줄게, 이러면서 가는 거예요. 잡지도 못하는 거. 너 시간 낭비하지 마. 나도 같이 낭비할게. 그럼 케인은 낭비할 뻔했는데 님도 같이 낭비해가지고 오히려 이득. 이렇게 되는 겁니다. 시간 낭비하고 있으면은 그냥 님은 jungling 하세요. 그럼 얘만 시간 낭비하잖아요. 그죠? 저렇게 혼자 이렇게 시야에 보인다고 시야에 누가 보인다, 쟤 꼭 괴롭혀야지, 이런 마인드 갖지 마세요. 케인이 집을 안 간 턴 동안 욕먹은 거는 손해냐고요? 이거는 이제 여기 정글도 먹혔고 님이 이 새끼를 밀어냈죠. 근데 mid bottom이 주도권이 있었죠. 그럼 케인은 여기 없겠죠. 그럼 욕먹어도 되죠 뭐. 그리고 이렇게 커튼 깔 때는요, 이렇게 네모나게 까세요. 이쪽으로 이쪽으로. 이렇게 크게 깔면은 만약에 여기 와드가 있다? 비에고 있는 거 다 보입니다 여기. 그럼 유충은 주는 건가요? 줘야겠네요. top 주도권도 없고. 괜히 애매하게 갱 갔다가 뒤질 뻔했네요. 제가 봤을 때는 님이 가면 다시 봐보세요. 갱각이 나올까요? 이미 다 들켰죠? 갱각이 나올까요? 다시 보기에 안 나올 것 같죠? 근데 왜 님은 갱을 갔을까요? 마음이 급해서 그래요. 아까 여기서도 뭔가 손해본 것 같고, 아 뭔가 상대의 유충도 먹었네, 마음이 급해져. 이러면 안 됩니다. 정글 마음 급하면은 끝장이에요, 끝장. 그냥 무난하게 하세요. 할 거 없네? 그냥 jungling 해야지. 이게 끝입니다, 그냥.
이러고 이제 그냥 집 가셔도 돼요. 할 거 없으면은. 여기 이 타이밍, 이 타이밍. 자, 풀 캠프 싹 다 돌았다. CR메 있나 한번 터트리고 와드네 지워야지. 이러고 그냥 집 가세요. 이러고 집 가세요. 할 거 없잖아요, 이제 더 이상. mid gank 갈 것도 아니고 bottom gank도 안 되고 동네 한 바퀴 쭉 돌고 집 이제랄 하고 이러면 안 됩니다. 그냥 집 가세요. 보세요. 그래도 뭔가 이득은 봤네요. 이거는 운이 좋았던 거고요. 아마 이런 행동 많이 하면은 근데 뭔가 피지컬은 좋아 보이는데요? 브론즈 4치고는? 그리고 비에고가 메이킹하는 게 되게 목숨 걸고 해야 돼가지고 비에고로 메이킹하는 거는 비추천드립니다. 비에고가 메이킹하기가 힘들어요. 비에고는요, 정글 숟가락입니다. 팀이 밥상 차려주면은 그냥 그거 먹는 새끼예요.
학살 중입니다.
오, 기본이 있어. 피지컬은 괜찮은 것 같은데요. 차라리 리신 하세요. 비에고 하지 마시고. 피지컬 막 그렇게 나빠 보이진 않는데? 브론즈 4치고는?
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
리신 하세요, 리신. 훨씬 캐리력 좋아요. 이거는 살짝 이제 무리하고 계시네. 뭔가 뭐라도 해야 된다는 생각에 괜히 무리했다가 또 사망. 이거는 그 상대 정글로 들어가는 거는요, 반드시 근거가 필요합니다. 어? 케인이 밑에 있네? 들어가야지 라고 하기에는 미드랑 top이 어디 있지? 미드는 여기 있고. 님 여기 들어가는 거 보여줬거든요, 미니언 시야에. 여기 올 수도 있어요. 여기서 이것만 먹는 거 괜찮죠. 모데카이저가 벽 넘어서 오진 않으니까. 이것만 딱 먹고 뺐으면 좋았을 텐데 괜히 모데한테 걸려가지고 위험해졌네요. 이게 그 정글러가 top을 절대 못 이겨요. 정글이 top을 이기려면 요네 정글 해야 됩니다. 비에고는 절대로 라인을 못 이깁니다. 멘탈이 너무 안 좋다고요? 그냥 팀한테 기대를 하지 마세요. 그리고 님 게임 여기 구간이 브론즈 4 아닙니까? 브론즈 4면 팀도 브론즈 4고 상대도 브론즈 4거든요. 그냥 다 개병신들이에요. 그냥 믿지 말고, 아, 내가 그냥 뭐 캐리는 하되 급하게 할 필요는 없다, 이렇게 하세요. 이것도 굳이 혼자 할 필요 없는 행동들이죠. 마음이 너무 급해요.
학살 중.
확실히 피지컬은 괜찮아요.
피지컬은 브론즈 4치고는 <laughs> 사실 말이 안 됩니다. 굉장히 잘하십니다, 이거. 움직임이 좋아, 좋아. 이거는 다 마음이 급해서 이러는 거고요. 피지컬 자체는 괜찮습니다. 이 정도 피지컬이면은 진짜 에메랄드는 달아요. 굉장히 쉽게. 저런. 아닙니다. 진짜 제가 사람 실력 보는 거 제가 관전 피드백만 지금 2000번을 했어요. 진짜 움직이는 것만 봐도 이 사람 재능이 어느 정도인지 다 보입니다. 진짜로. 그러니까 스킬 중간중간 연계하는 거나 이런 세심한 거를 다 보면은 이 사람이 어디까지 갈 수 있을지는 대충 보여요. 그리고 뭔가 피지컬이 가끔 딸려 보일 수도 있는데요. 이거는 멘탈 안 좋아서 그래요, 지금. 이거는 케인이 W 썼을 때 씹었으면 좋았겠네, 이런 거는. 이제 이런 것만 좀 되면 됩니다. 마음 급하게 하는 게 아니라 케인 CC가 뭐가 있죠? 이 새끼 W 쓰면 airborne 되잖아요. 근데 비에고가 궁 쓰면 씹을 수 있죠. 존나 때리다가 궁을 급하게 쓰는 게 아니라 이거 케인이 W 썼을 때 그때 궁을 박으면은 CC가 안 걸리겠죠. 죽을 뻔했죠. 이것만 좀 이해해 보십시오. 계속 보면 혼자 뭘 하려 그러죠? 이건 비에고가 아니에요. 씨발 카직스예요, 이거는 진짜. 그리고 비에고 하지 마세요. 딱히 뭐 비에고의 숙련도가 아깝다 이런 이 정도의 실력은 아니니까.